안녕하세요. 박재현재활운동센터 원장 박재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손가락 강직 해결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직은 본인이 통제가 힘든 불수의적인 움직임 중에 하나이죠. 그래서 굉장히 혼자 해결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원인도 상황 상황에 따라 달라지고 그 운동법도 굉장히 다양한데요. 오늘 알려드릴 운동법은 혼자서 그래도 최대한 몸을 이완해 주면서 강직도 최대한 잡아줄 수 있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물은 수건 한 장, 그리고 손가락 재활운동기구. 요것은 인터넷 구매고요. 구매한 사이트는 제가 여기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해외 배송이라 이 주 정도 후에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운동법은 수건을 이용해서 우선 강직이 심한 분들은 처음 풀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이 운동기구를 이용해서 할 건데요. 강직이 심하다면 이걸로 처음에 시작하기가 굉장히 힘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강직은 전에 말씀드렸듯이 어깨, 팔꿈치, 손 어느 부분이 제일 센지 긴장도가 높은지 체크를 먼저 해주셔야 되고요. 이걸 모른다면 전문가에게 그리고 주변에게 체크를 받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강직이 센 부분을 해결해야지 강직도 없는데 그 부분을 해결할 필요는 없고요. 그래서 강직을 오늘은 전체적으로 다 만져서 해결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전에도 수건 가지고 몇 번 알려드렸는데요. 강직을 처음에 펴주시고 어깨 누르고 사선을 틀어서 눌러주고 이렇게 최대한 당겨주시고 다시 사선으로 몸을 틀으신 다음에 당겨주시고, 이것은 제가 전에 영상 한번 올렸던 거 기억이 나시죠? 이런 방법으로 강직을 좀 풀어주시고요. 그 다음 오늘의 키포인트, 손가락 재활운동 기구를 통해서 하는 방법. 손가락 이렇게 끼울 수가 있어요. 처음부터 강직이 심하면 최대한 끝부분부터 눌러서 이렇게 지그시, 그 다음 좀 들어가면 눌러주시고 조금 더 들어가면 눌러주시고요. 찍찍이를 이용해서 붙여주시고, 이건 역시 똑같아요. 앞으로 쭉 펴고 어깨 누르고 허리 펴고 몸 사선으로 틀어서 뒤쪽으로 밀어주고 끝까지 당겨주고, 앞으로 보시고, 이것의 효과는 손가락을 벌리게 해주고요. 그리고 손가락을 피게 해줍니다. 손가락이 대부분 이렇게 모여 있고요. 어떤 분은 엄지검지가 긴장도가 높고, 어떤 분은 새끼손가락 라인이, 어떤 분은 가운데 손가락. 이것을 하나하나 다 체크를 해줘야 되는데 오늘은 전체적인 강직 해결 방법입니다. 그래서 손가락이 벌어져야 손을 쓸 수 있고요. 일상생활에서 본인이 손을 쓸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앞으로 밀어서 쭉 어깨 눌러주고 허리 펴고 사선 튼 다음에 팔 옆으로 뒤로 빼서 눌러주시고 당겨오고요. 한 번 더 쭉 앞으로 밀고 뒤로 빼고 몸 사선 한참 유지하고 당겨오고요. 유지할 때 아마 당겨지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그러면 잘하고 계시는 겁니다. 근육이 당긴다는 느낌이 나시면 근육이 이완되는 과정이니까요. 조금 살짝 참으면서, 좀 심하다 싶으면은 작은 범위에서부터 근육을 최대한 이완시켜 주면서 움직임 역시 같이 당겨오고 밀어서 사선 당겨오고 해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단계로 의자나 책상에 앉았거나 여기 이런 소파에 앉았을 때도 운동하실 수 있습니다. 최대한 밀착해서 손 아까 끼웠던 거 그대로 유지하시고 팔꿈치를 최대한 붙인 상태에서 시작할게요. 요렇게 진 누르고 허리 펴고 천천히 팔꿈치가 유지되면 손 떼셔도 되고, 그 다음에 어깨를 눌러주세요. 어깨가 올라가면 안 되니까 어깨를 눌러서 처음엔 옆으로 밀어서 체중 이동, 허리 펴고, 여기서 허리를 펴주시는 게 이렇게 구부리면 안 돼요. 펴주시고 뒤쪽으로 밀고 팔을 최대한 돌릴게요. 유지. 천천히 밀고 더 잘하면 끝까지 가셔도 돼요. 쭉 당겨서 쭉. 이완을 함과 동시에 근육을 힘도 같이 키우면서 강직이 더 이상 들어오지 않게 해주는 방법입니다. 어깨를 눌러서 허리 펴고 쭉 뒤쪽으로 다시 유지. 당겨오면서 배에 힘 들어갈 거예요. 이때는 옆구리 쪽 힘 들어가고 다리 쪽에도 힘이 들어가실 거예요. 그래서 발이 최대한 자빠지지 않게 일자로 잡아주고 허리 유지하고, 자, 어깨를 최대한 안 쓰는 게 중요해요. 어깨가 올라가면 강직이 다시 들어올 수 있으니까요. 최대한 내려주고 팔꿈치도 구부러지지 않게 잡아주고, 팔꿈치나 어깨가 올라오거나 구부러지면은 잡아주면서 눌러주고 동시에 같이 다시 허리 펴주고 유지, 당겨. 자, 이렇게 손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요. 이게 강직이 심하면 여기 딱딱해서 통증이 유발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통증이 근육이 당기는 통증이 아닌 그냥 일반 통증이시면 잠깐 풀어서 쉬었다가 그리고 좀 나아지면 그 다음에 천천히 해주시지, 빠르게 해버리면은 동작이 빨라버리면 강직이 심해지기 때문에 제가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천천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손가락 강직 해결하는 방법 잘 보셨나요? 운동법은 다양합니다. 그리고 몸에 따라 맞춤으로 하셔야 돼요. 손가락 강직이나 몸에 강직이 들어오는 거는 원인이 워낙 다양하고 그 접근법도 다양하기 때문에 본인 몸에 맞게 운동을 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제가 올리는 영상들은 그래도 혼자서 하실 수 있게 제가 연구하고 개발해서 만든 영상이고요. 이 영상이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겠지만은 또 몸이 특성상 안 맞는 분들도 있으니 한번 해보시고 도움이 되신다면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합니다. 재활은 꾸준히 하시는 게 정답이고요. 그리고 운동법도 본인이 몸에 맞춤으로 꼭 하시길 권장해 드립니다. 자, 저희 센터 노원, 의정부, 부천, 특히 노원점 제가 신경 쓰고 있으니 요즘에 노원 거주하시거나 그 근처 거주하시는 많은 분들을 도와드리기 위해서 노원점 가고 있으니 꼭 연락 주시고, 그리고 재활받고 있는데 답답하시죠? 달라지는 것도 없고 꼭 도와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방문재활 역시 전에 설명드렸듯이 십오 년차 이상 되시는 경력 있는 선생님들 오셨고요. 서울, 경기도 지역, 수원 근처, 그리고 분당 근처, 그리고 일산도 가고 있고, 이제 다니시는 선생님들이 많아져서요. 웬만한 지역은 다 가는 것 같습니다. 서울도 거의 전 지역 다닐 수 있게 선생님이 오셨고요. 경기도 역시, 인천 역시 연락 주시면 저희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